잠언 일 장. 솔로몬의 격언 모음. 그는 다윗의 아들로 이스라엘의 임금이었다. 이것은 지혜와 훈계를 알게 하며 깨우침 주는 말씀들을 깨닫게 하려는 것이네. 슬기롭게 하는 훈계를 얻게 하려는 것이네. 공의와 정의와 올곧음도. 어수룩한 사람들에게 조심스러움을 갖추게 하려는 것이네. 젊은이에게는 앎과 신중함을, 지혜로운 사람은 듣고 통찰력을 더 얻으며 깨달은 사람은 안내를 받기 바라네. 격언과 암시를 깨닫기 바라네. 지혜로운 사람들의 말과 그들이 낸 수수께끼도. 여호와를 두려워하는 것이 앎의 시작이야. 미련한 사람들은 지혜와 훈계를 우습게 여기지. 들어봐라 얘야, 아버지의 훈계를. 물리치지 마라, 어머니의 가르침을. 그것들은 너의 머리에 두를 아름다운 장식이고 너의 목에 걸 목걸이니까. 얘야, 죄짓는 사람들이 너를 꾀더라도 가지 마라. 그들이 이렇게 말한다고 하자. 우리하고 함께 가서 숨어 기다렸다가 피를 쏟읍시다. 깨끗한 사람을 기다리며 몸을 숨깁시다. 이유 없이. 그들을 산채로 삼키시다. 스올이 하듯이. 통째로 삼키시다. 무덤 구덩이로 내려가야 하는 사람들처럼. 우린 온갖 값진 것을 찾아낼 겁니다. 빼앗은 물건으로 우리 집을 채울 겁니다. 당신은 우리한테 당신의 모든 걸 걸어보세요. 우리 모두한테 주머니는 하나입니다. 그러더라도 얘야, 그들과 함께 길을 가지 마라. 그들이 가는 길에서 발을 빼라. 그들의 발은 악으로 달려가고 피를 쏟게 하려고 서둘러 가고 있어. 그물을 펼쳐놓아도 아무 소용이 없어. 어떤 새든 그 눈앞에서라면. 그 사람들이야말로 숨어 기다리다가 자기 피를 쏟을 거야. 숨어 있다가 자기 목숨을 잃을 거야. 부당한 이익을 노리는 사람의 길은 다 이런 거야. 그 이익이 자기 주인의 목숨을 가져가거든. 지혜가 거리에서 외치고 광장에서 자기 목소리를 내고 있어. 시끌벅적한 곳 꼭대기에서 소리치고 도시의 성문 어귀에서 자기 할 말을 하고 있어. 어수룩한 여러분, 언제까지 어수룩함을 좋아하려 해요? 비웃는 사람들은 언제까지 비웃는 것을 즐길까요? 어리석은 사람들은 언제까지 앎을 싫어할까요? 여러분은 돌이켜 나의 꾸지람을 들으세요. 보세요. 내 영을 여러분에게 넘쳐흐르게 부어줄게요. 내 말을 여러분이 알게 해줄게요. 내가 소리쳤지만 여러분이 물리쳤어요. 내 손을 뻗었지만 주의 깊게 듣는 사람은 없었어요. 조언을 할 때마다 못 들은 체하고 내 꾸중을 듣지 않으려고 했어요. 그러니까 나도 여러분이 불행당할 때 웃고 여러분에게 무서운 일이 다가올 때 비웃을 거예요. 여러분이 무서워하는 일이 태풍처럼 닥치고 여러분의 불행이 거센 바람처럼 다가올 거예요. 어려움과 괴로움이 여러분에게 닥칠 거예요. 그때 그들이 나를 부르겠지만 나는 대답하지 않을 거예요. 나를 찾겠지만 찾지 못할 거예요. 그들이 앎을 싫어하고 여호와 두려워하기를 선택하지 않았거든요. 그들이 내 조언을 받으려 하지 않고 내 꾸중을 모두 물리쳤어요. 그들은 자기네 길의 열매를 먹고 자기네가 꾀했던 일로 배부를 거예요. 어수룩한 사람들은 뒤돌아서다 죽고 어리석은 사람들은 마음 놓고 있다 망할 거예요. 내 말을 듣는 사람은 안전하고도 걱정 없이 살 거예요. 나쁜 일이 일어날까 무서워서 걱정하는 일 없고요. 이 장. 얘야, 네가 나의 말을 받고 내 명령을 너의 안에 간직한다면, 지혜에 너의 귀를 기울여 주의 깊게 듣는다면, 깨우침에 너의 마음을 기울인다면, 네가 정말 깨달음을 부른다면, 깨우침에게 소리를 지른다면, 은을 찾듯 찾고 숨겨둔 보물을 찾듯 뒤진다면, 그러면 여호와 두려워하는 법을 깨닫고 하나님 아는 법을 찾아낼 거야. 여호와께서 지혜를 주시거든. 그분 입에서는 앎과 깨우침이 나오거든. 숨겨두시는 거야. 올곧은 사람들을 위해서 성공을, 흠없이 걷는 사람들을 위해서 방패를, 정의의 길을 보존하시고 그분께 한결같은 사람들의 길을 지키시려는 거야. 그제야 너는 공의와 정의를 깨달을 거야. 올곧음과 모든 좋은 길도. 지혜가 너의 마음에 들고 앎이 너를 기분 좋게 할, 할 테니까. 신중함이 너를 지켜줄 테니까. 깨우침이 너를 보살펴 줄 테니까. 너를 건져내려는 거야. 나쁜 사람의 길에서, 거짓으로 막말하는 사람에게서. 그들은 올곧음의 길을 버리는 사람들, 어둠의 길을 걸으려는 사람들이지. 나쁜 짓 하는 것을 기뻐하는 사람들은 흥겨워하지. 나쁜 사람이 막 나가는 것을. 그들의 길은 구불구불하고 그들은 길을 갈 때 어긋나가지. 너를 건져내려는 거야, 낯선 여자에게서. 말을 번지르르하게 하는 다른 나라 여자에게서. 그는 젊을 때에 짝을 저버린 여자야. 자기 하나님과 한 언약을 잊었어. 올곧은 사람들이 땅에 살고 흠없는 사람들이 거기 살아남을 테니까. 악한 사람들은 땅에서 끊어지고 배신하는 사람들은 거기에서 뽑히는 거야. 삼 장. 얘야, 나의 가르침을 잊지 말고 나의 명령을 너의 마음으로 따라라. 그러면 오래도록 여러 해를 살고 평화가 너에게 덧입혀질 거야. 한결같은 사람과 참됨이 너를 등지지 못하게 해라. 그것들을 너의 목에 붙들어 매라. 너의 가슴속 책에 적어둬라. 그러면 은혜와 뛰어난 슬기를 얻게 될 거야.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너는 의지해라. 온 마음으로 여호와를. 너의 깨달음에 기대지 마라. 너는 어느 길을 가든지 여호와를 생각해라. 여호와께서 너의 길을 곧게 펴주실 거야. 스스로를 지혜롭다고 여기지 마라. 여호와를 두려워하고 나쁜 것을 비켜가라. 그것이 너의 몸에 좋은 약이 되고 너의 뼈에 좋은 물약이 될 거야. 여호와를 받들어 모셔라. 너의 재산으로. 네가 거두어들인 모든 것 가운데 처음 것으로. 그러면 너의 곡간이 가득 차고 너의 포도즙 틀이 포도즙으로 넘쳐날 거야. 여호와의 훈계를 얘야 물리치지 말고 여호와의 꾸지람을 싫어하지 마라. 사랑하는 사람을 여호와께서 꾸짖으시거든 아버지가 아끼는 아들을 꾸짖는 것과 같아. 지혜를 찾은 사람은, 깨우침을 얻은 사람은 지혜에서 얻는 것이 은에서 얻는 것보다 좋고 깨우침에서 거두어들이는 것이 금보다 낫거든. 지혜는 진주를 넘어서고 너의 마음에 드는 그 어떤 것도 비교가 안 되지. 지혜와는. 오랜 날 동안 사는 것이 지혜의 오른손에 있어. 지혜의 왼손에는 부와 명예가 있지. 그의 길은 즐거움의 길, 그의 모든 길은 평화. 지혜는 움켜잡는 사람에게 생명나무이고 지혜를 붙드는 사람은 복받은 사람이지. 여호와께서는 지혜로 땅바닥을 펴셨어. 하늘을 세우셨어. 깨우침으로. 그의 앎으로 깊은 물이 쪼개졌고 구름은 이슬을 떨어뜨리지. 얘야, 눈에서 놓치지 마라. 두루 살핌과 신중함을 유지해라. 이것들이 너의 몸에 활기를 불어넣고 너의 목을 아름답게 꾸며줄 거야. 그러면 넌 너의 길을 안전하게 가고 너의 발에 거치는 것이 없을 거야. 누워 있어도 무섭지 않고 누우면 잠이 달콤할 거야. 두려워하지 마라. 갑작스레 무서운 일이 닥치더라도, 악인들의 멸망이 닥치더라도 여호와께서 네가 믿을 수 있는 분이 되실 것이거든. 너의 발에 걸리지 않게 지켜주시고 도움이 필요한 사람 앞에서 베풀기를 마다하지 마라. 그렇게 할 수 있는 힘이 너의 손에 있다면 이웃에게 갔다가 다시 오세요. 내일 줄게요 라고 말하지 마라. 줄 것이 너한테 있다면 이웃을 두고 나쁜 일을 꾸미지 마라. 그가 너의 곁에서 탈 없이 살고 있다면 아무것도 아닌 일로 다른 사람과 다투지 마라. 너한테 나쁜 짓을 하지 않았다면 폭력을 일삼는 사람을 부러워하지 말고 그의 길들은 아예 선택하지 마라. 어긋나가는 사람은 여호와께서 역겨워하시지만 올곧은 사람들과는 가깝게 지내시니까. 악인의 집에는 여호와의 저주가 내리지만 의인들이 사는 곳에서는 여호와께서 복주시지. 비웃는 사람들은 여호와께서 비웃으시지만 겸손한 사람들에게는 은혜를 베푸시지. 지혜로운 사람들은 명예를 차지하겠지만 어리석은 사람들은 부끄러움을 견뎌야 하지. 사 장. 들어봐라 얘들아, 아버지의 훈계를. 주의 깊게 듣고서 깨달음을 얻어봐라. 내가 너희에게 훌륭한 가르침을 베풀어 줄 테니 나의 가르침을 떠나지 마라. 나도 아버지한테 아들이었고 어머니한테 하나뿐인 여린 아들이었지. 아버지가 나를 가르치며 말씀하셨어. 너의 마음으로 나의 말을 붙들고 나의 명령을 지키려무나. 그러면 살아남을 거야. 지혜를 얻어라. 깨달음을 얻어라. 나의 입으로 한 말을 잊지 말고 떠나지 마라. 지혜를 버리지 마라. 너를 지켜주도록 지혜를 사랑해라. 너를 보살펴주도록 지혜가 시작이지. 지혜를 얻어라. 내가 가진 것을 다 털어서 깨달음을 손에 넣어라. 지혜를 떠받들면 지혜가 너를 높일 거야. 지혜가 너를 받들어 줄 거야. 내가 지혜를 품에 안는다면 지혜가 너의 머리에 아름다운 장식을 둘러줄 거야. 너에게 씌워줄 거야. 영광스러운 왕관을. 들어봐라 얘야. 내 말을 잘 들어라. 그러면 너는 오래오래 살 거야.
지혜의 길을 네가 너에게 가르쳐 주었지. 네가 올곧은 길을 따라가게 해주었지. 네가 걸어갈 때 발목을 잡는 사람이 없을 거고 네가 달려갈 때 발이 걸리지 않을 거야. 훈계를 움켜쥐어라. 놓지 마라. 그것을 지켜라. 그것이야말로 너의 생명이거든. 악인들의 길로는 들어서지 말고 나쁜 사람들의 길로는 나아가지 마라. 거기서 피해라. 거기로 지나가지 마라. 거기를 벗어나서 지나가라. 그들은 잠들지 못하지. 나쁜 짓을 하지 않고서는. 잠을 이루지 못하지. 남을 걸어 넘어뜨리지 않고서는. 밥 먹듯 불의를 저지르고 술 마시듯 폭력을 쓰는 거야. 의인들의 길은 반짝이는 빛과 같아서 점점 밝아지다가 드디어 한낮이 되는 거야. 악인들의 길은 캄캄함과 같아서 자신들이 무엇에 걸려 넘어지는지도 모르는 거야. 얘야, 내 말을 주의 깊게 들어라. 내가 하는 말에 귀를 기울여라. 눈에서 놓치면 안 돼. 너의 마음속에 간직해라. 이 말은 찾는 사람들에게 생명을 얻게 하고 사람의 온몸을 치료해주지. 보호해야 할 온갖 것보다 너의 마음을 지켜라. 바로 거기서 생명이 나오니까. 입에서 나오는 그릇된 말은 치워버리고 입술에서 나오는 삐뚤어진 말은 멀리해라. 눈으로는 앞을 바라보고 시선은 똑바로 앞에 두는 거야. 발로 걸을 길을 잘 살펴서 네가 가는 모든 길을 탄탄하게 해라. 오른쪽으로도 왼쪽으로도 기울어지지 마라. 나쁜 짓에서 발을 끊어라. 아멘. 오늘도 주님 안에서 복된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